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지지율 심상찮다, 최대치 급락. 네, 지금 여론조사 상황에서 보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굉장히 급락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윤 지지율 6%포인트 내린 32%. 네, 오염수 방류 확정과 무관치 않은 듯하다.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이렇게 보도한 것입니다. 네, 굉장히 많이 떨어진 그러한 모습이고, 네, 윤석열 지지율 33.4%, 미디어 토마토에서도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33.4%가 나왔고요. 네, 부정평가는 63.8%로 집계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상당히 떨어진 그러한 모습이고, 네, 또 미국의 모닝 컨설트에서 보면은 지지율이 24% 나왔어요. 윤 대통령 지지율 24%, 지지하지 않는다는 70%로 나온 상황입니다. 네, 지지율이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네, 여당 지지율도 급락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정신 차려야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지금 국민만 불쌍한 거예요. 국민만. 지금 대통령의 민주주의 의식이 부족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민의를 반영하는 게 이게 정치인들의 역할인데, 자기 고집대로 밀어붙이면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독단적인 판단이 나오게 되고 각종 여러 가지 의혹이 발생이 돼도 그냥 묵살해버리고 밀고 나가는 그런 행태가 진행되다 보니까 집단 이성, 국민들의 집단 이성과 집단 지성은 이걸 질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 강제징용 문제 뿐만 아니라 지금 양평 고속도로 문제, 각종 잘못된 정책 문제, 또 경제 위기 문제, 이 속에서도 계속 독단적인 행위를 일삼고 있는데 국민들은 지금 민심이 반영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면은 지금 국힘도 반성을 해야 되는데 반성을 안 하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그 윤석열 부역자들도 반성을 해야 되는데 반성을 안 하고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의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거의 임계치에 다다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이렇게 경제를 망가뜨리고 당장 금리를 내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집을 펴고 있는데 정말 국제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조차를 파악하고 있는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우리가 북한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에 강력하게 대응하지만 중요한 것은 경제정책은 국민의 이익과 국익이 우선이다라는 거예요. 일본의 이익과 미국의 이익만을 위해서 움직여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보다 김건희, 이재명, 이런 사람들보다 국민들이 모자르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오판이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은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집단 이성과 집단 지성으로 판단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